방정식이 서로 다른 실근의 개수가 두 개가 되도록 이라고 했으니까 결과적으로 우리 보통 sin x 마이너스 x 곱하기 코사인 x는 k 형태로 담아서 이 삼각함수와 y는 k라는 상수함수가 서로 다른 두 점에서 만나도록 한다라는 의미가 되겠지, 그치? 그래서 우선은 에프엑스라고 하는 sin x 마이너스 x 코사인 x라는 함수의 그래프에 대해서 먼저 알아봐야 될 것 같고요. 범위는 단 영 이상 이 파이 사이가 돼야 되겠지. 맞아요? 자, 그럼 우선 미분부터 하면 f prime x는 얼마? 코사인 x 마이너스의 곱의 미분이니까 일 곱하기 코사인 x 더하기 x 곱하기 마이너스 사인 x 맞나? 이렇게? 맞아요? 그럼 얘 없어지고 결국 도함수 x 곱하기 sin x가 도함수가 되겠네. 이해갑니까? 그러면 얘가 우선 영이 되는 값을 찾을 건데, 자, x가 자, 영하고 이 파이 사이에서 이 x의 부호는 항상 영 또는 양수기 때문에, 그쵸? 결국은 도함수의 함수값의 부호는 sin x가 관장하는 거고요. sin x의 그래프는 영하고 이 파이 사이에서 이런 형태의 그래프 영, 파이, 이 파이 맞나? 그럼 여긴 플러스 마이너스니까 x는 파이에서, 즉 sin x의 부호가 도함수 f prime x의 부호를 관장한다라는 얘기야. 지금 이 구간에서는. 맞아? 그래서 f prime x, 에프엑스는 x는 파이에서 무슨 값 갖는다? 극대값 갖는다 라는 게 되는 거죠. 그러면 워낙은 이거 갖고도 그래프가 다 그려질 수가 있는데, 자, x축, y축. 자, 에프 영은 얼마야? f의 영은 영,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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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에프 영은 영. 그래서 에프 영은 영이고요. f의 파이라고 하는 극대값 sin 파이는 빵, 마이너스 파이 곱하기 코사인 파이다 보니까 얘는 파이가 되겠지, 그치? 그래서 선생님이 여기에 파이면 여기도 파이. 그래서 파이 컴마 파이를 지나야 되는 거야, 그쵸? 자, 그 다음에 하나 더 알 수 있는 게 이 파이. 자, 끝값이 이 파이니까 이 파이 집어넣으면 어떻게 돼?
에프 이 파이는 사인 이 파이 빵 마이너스 이 파이 곱하기 코사인 이 파이, 이 값은 마이너스 일인가 맞나? 일. 그러면 얘는 마이너스 이 파이 되는 거 맞아요? 그러면 그래프 형태가 결국은 여기 와서 이 파이, 컴마 마이너스 이 파이 이런 식으로 지나야 되겠지. 그럼 대략적으로 그래프가 어떻게 그려지든 어 여기서 극대값을 갖고 이런 식으로 내려가야 되겠다라는 거야. 이게 누구야? y는 에프엑스의 그래프야. 선생님 진짜 저거예요? 라고 물어보는 사람들 때문에 자 보자. 우선 이렇게 했을 때 만약에 문제를 해결하는 데 있어서 얘네들이 서로 다른 두 점에서 만날 수 있는 k라고 하는 상수함수와 얘가 서로 다른 두 점에서 만날 수 있는 범위는 k는 자 여기 등호 들어가는 거야. 영 이상 파이보다는 어떻다야? 작다가 되는 거고 얘를 만족한 정수는 영, 이, 삼. 그러다 보니까 모든 합은 육 이렇게 되는 거고요. 그래프가 왜 이렇게 그려지는지를 보면은 이렇게 되는 거야. 우선은 에프 투 prime x를 한번 해보자. 이계도 함수를 해보면 얼마? sin x 맞나? 오케이? 음, 더하기 x 코사인 x의 형태가 되어야 될 거고요. 그치? 이해갑니까? 얘네들을 뭘로 묶어낼까? 코사인 x로 묶어내는 거야. 그러면 코사인 x분의 사인 x니까 여기는 탄젠트 x, 여기 더하기 x의 형태가 돼 있어야 되는 거지? 선생님 이게 무슨 얘기인지 알아요? 그래서 뭐가 되는 값? 얘가 영이 되는 값을 생각을 해보면 영이 되는 값을 생각을 해보면 지금 보면은 파이라는 값을 생각을 해보자. 뭘 해보면 되냐면 파이 넣었을 때 얘 여기다 파이 넣으면 얼마 돼? 빵! 파이 넣었을 때 파이 플러스 코사인 파이니까 파이 맞아? 에프 투 prime 파이가 파이라는 얘기는 양수잖아. 그럼 그 순간 x는 파이에서 뭐란 얘기야? 어? 양수? 이상한데? 파이 집어넣으면 마이너스 파이잖아 얘들아. 얘 빵이고 파이, 코사인 파이는 마이너스 일이니까 마이너스 파이니까 음수잖아. 그쵸? 얘가 음수란 얘기는 그 순간 뭐 하고 있어야 돼? 위로 볼록이어야지. 에프 투 prime의 값이 부호가 영보다 작은 거는 원래 에프엑스는 위로 볼록 상태여야 되는 거고, 위로 볼록인데 f prime 파이가 영이다. 그럼 얘네들 합쳐주면 결국 극대다 라는 거 알 수 있는 거지.
선생님이 무슨 얘기인지 알아요? 어차피 우리가 극점은 하나밖에 없기 때문에 이게 사실은 전부 이쪽에서 위로 볼록이어서 이렇게 되는지 아래로 볼록이었다가 위로 볼록으로 순간 바뀌고 이렇게 되는지는 이 문제 푸는 데에서는 별 상관 없겠다라는 얘기입니다. 이해가요?